오랜만에 돌아온 발레 해석 시리즈, 지난번에 영국 로얄 발레단과 프랑스 파리 오페라 발레단의 지젤 일 막을 비교 분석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어떤 점이 그리고 달라 보이나요? 아이돌들도 같은 안무지만 춤선이 다르듯이 발레 무용수들도 같은 클래식 작품이라도 성향에 따라서 발레단에 따라서 춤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이번에는 지젤 일 막에 이어서 지젤 이 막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장면은요, 일 막에서 그렇게 해맑게 행복하게 춤을 추던 지젤이 알브레히트, 남자 주인공에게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나의 약혼남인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의 약혼남이었던 거예요. 이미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약하고 순수한 소녀 지젤은 상처를 받게 되고 심장이 안 좋았던 지젤은 결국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막에서는 그렇게 죽게 된 지젤이 처녀 귀신으로 유령이 되어서 혼이 되어서 나타나는 장면인데요. 자, 그럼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저의 시각으로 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탈리아 오시포바 무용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녀귀신 대장인 미르타가 베일을 벗기고요. 팔을 한번 감았다가 빠르게 치면서 아주 빠른 스피드로 정면을 응시하면서 시선을 어지럽지 않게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시선을 떨어뜨리면서 슬픔을 표현하고 체공이 엄청 길어요. 그리고 무릎을 모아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뜁니다. 이렇게 뛰는 건 정말 더 어려워요. 그래서 종아리를 접어내서 뛰면서 마지막에 시선 처리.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에 휘몰아칩니다. 중심이 엄청 뒤에 있고 앞다리가 너무 높아요. 그 다음에 완전 시크한 퇴장 해서 여러분 진짜 이 무용수는 점프에 너무나 특화된 무용수고요. 점프를 할 때 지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발이 엄청 앞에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 앞으로 이렇게 하이로 차내면서 점프를 더 위로 뛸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중간에 점프를 뛰면서 시선을 한번 이렇게 넘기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게 그 높이로 채공을 하면서 시선까지 뒤로 넘긴다라는 거는 너무나 어려운 일인데 그 어려운 걸 이 무용수가 해냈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보실 때 빠르게 돌기 때문에 시선을 정면을 보면서 응시를 해서 어지럽지 않도록 spotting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 테크닉에는 너무 특화된 무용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슬픔을 강렬하고 임팩트를 느끼게 하는 무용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알리나 코조카루 무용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아하게 인사를 느리게 갔다가 한 박 듣고 쭉쭉쭉. 그렇죠. 옆에 팔을 시선을 보면서 슬픔을 표현해주고 정면을 보지 않았어요. 빠르게 돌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선 처리를 한 거예요. 시선을 아래로 내리고 손끝을 처지게 표현하면서 지젤의 슬픔을 아주 잘 담고 있습니다. 라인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 다음에 우아하게, 이 슬픈 와중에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고 지금 중심이 살짝 뒤에 있어요. 쫙. 그렇죠. 우아한 마무리로. 자, 점프를 했을 때 중심이 약간 뒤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에 무용수와는 좀 다릅니다. 앞에 무용수는 다리를 높게 차면서 중심이 약간 기울어져서 뒤로 간 거고, 이 무용수는 손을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하면서 손을 살짝 남기면서 뒤쪽 다리에 액센트를 주면서 라인을 좀 강조를 해줬습니다. 이 무용수는 조금 더 비극적인 여주인공의 감정을 느끼게 하는 그런 감정씬을 우아하게 표현한 무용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무용수는 조금 더 테크니컬한 점프력과 시선 처리, 그리고 아주 빠른 턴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이 슬픔을 전달하려고 했고, 뒤에 있는 코조카루 무용수는 우아하면서도 담담하게, 그리고 손끝 발끝 처리를 통해서 슬픈 지젤의 감정을 충분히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번에는 두 무용수의 작품을 한 번에 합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